안녕하십니까, 지팡이튜브 정이서입니다. 이제 다시 영업 얘기를 또 좀 해봐야죠. 예, 계속 영업 얘기 많이 합니다. 예, 그리고 대부분 영업은요, 다른 거 없어요. 예, 그냥 흘리는 땀에 비례하는 거다. 영업 자체가 내가 흘린 땀만큼 그것이 어떤 거가 됐던 비례해서 나한테 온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영업에 왕도는 없다는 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움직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떤 쪽이 되든 간에. 그렇게 움직이시다면 주변에 어때요? 도와주는 사람도 많이 생겨요. <laughs> 자, 오늘은 이제 구멍가게 대 편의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예. 자, 구멍가게 대 편의점. 예. 어디가 돈을 더 많이 벌까요? 구멍가게가 돈을 많이 벌까요? 편의점이 돈을 많이 벌까요? 예. 어느 쪽일까요? 근데 뭐 일반적으로는 편의점이 요새 거고 구멍가게 옛날 거잖아. 슈퍼 이런 거, 조그만 거. 예. 그러면 어때요? 아, 이게 더 많이 벌잖아. 근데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옛날에 구멍가게도 좀 크게 하신 분들도 많고, 예, 슈퍼라고 해가지고 어디는 가면 지역적으로 부자 동네 큰 데도 있고, 제가 아시는 어떤 분도 이 구멍가게 하셔가지고 빌딩 사신 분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디가 꼭 잘 돼, 이거는 뭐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돈 더 많이 버는 거는 그냥 다 다르다. 요새 편의점도 다 잘 되느냐? 그렇지도 또 않잖아요. 편의점도 또 어때요? 반드시 뭐 어디 땡땡 어디 똥땡에서 어때요? 체인에 들어가야만 또 잘 되죠. 예, 거기 도움을 받아야만 되지 그냥은 안 되잖아요. 근데 파는 거는 거의 비슷해졌어요. 예, 옛날에는 편의점에서 뭐 도시락 안 팔고 뭐 양말 안 팔고 막 이렇게 이상한 것들은 다 안 팔았는데, 옛날처럼 구멍가게에서 팔던 뭐 그 생선 같은 건 안 팔더라 잘. 편의점에서. 근데 옛날에는 막 고등어도 팔고 그랬거든요. 예, 구멍가게에서 별걸 다 팔았어요. 제 기억에는. 예. 그러니까 어느 게 더 잘 돼, 이거 어느 게 더 돈을 많이 벌어, 이거는 물론 다 다릅니다. 근데 이제 분명한 게 하나 있어요. 분명한 사실이 뭘까요? 예. 구멍가게는 없어졌습니다. 사라졌어요. 존재하지 않죠. 지금 구멍가게 있는 데 있나요? 어디 시골에 가도 전부 어때요? 편의점이야. 24시 편의점이든 뭐 주간만 하는 편의점이든 어쨌든 굉장히 깔끔하게 해놓고 안에 들어가는 내용물은 어때요? 물론 조금씩은 차이가 나지만 여기든 부산이든 대구든 어디든 다 똑같아요. 광주든. 가보면 어때요? 제가 전국을 좀 많이 다니는 편인데 구멍가게는 정말 시골에 가서도 어때요? 찾기가 어렵습니다. 네. 그러니까 분명한 사실은 어때요? 구멍가게는 사라졌다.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언제부터인지는 제가 이제 공무원 생활을 끝낸 게 2000년이었는데 그때도 본 것 같아요. 근데도 이제 지방에서 이제 저는 청송에서 있었으니까 어쨌든 그쪽에는 있었던 기억이 나긴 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저는 구멍가게를 보지를 못했습니다. 다 사라져 버렸어요. 이건 사실이에요. 그죠? 예, 구멍가게가 잘 돼, 편의점이 잘 돼, 어디가 돈을 더 많이 벌어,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각기 다르니까. 하지만 분명한 거는 구멍가게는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럼 현재의 장기요양 기관은 구멍가게일까요? 편의점일까요? 예. <laughs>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예. 이제 한 15년, 16년 지났잖아요. 예. 예. 편의점이에요? 지금요? 예. 아니라고 봐요, 저는. 현재의 모습은 구멍가게예요. 그러면 편의점으로 바뀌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현재의 상태로 운영되어지는 모든 장기요양 기관은 변화가 될 것이다. 예, 운영 형태가. 내용물은 똑같죠. 구멍가게에서도 라면 팔았고 편의점에서도 라면 팝니다. 예, 구멍가게에서도 어때? 양말 팔았는데 편의점에서도 양말 팔더라고요, 요새 보니까. 예. 뭐 여기 고추장 팔았는데 여기도 고추장 팔고. 그러니까 내용물은 똑같아요. 근데 바뀐 거예요. 어떻게? 운영 형태가. 보다 깔끔하고 뭔가 바코드를 인식해서 뭐 재고 관리도 철저히 하고 이런 식으로 편의점도 바뀌었잖아요. 즉 현재의 장기요양 기관도 2008년도 그때부터 따졌을 때 지금까지는 구멍가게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것이 어때요? 편의점 형태로 저는 바뀔 거라고 확신합니다. 적어도 어때요? 2028년부터는, 2027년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거치지만 어때요? 2028년부터는 편의점 형태로 바뀌지 않을 건가? 예, 그렇게 모든 제도들이 지금 가고 있으니까 이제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변화한다는 거예요. 예, 어느 게 좋아, 어느 게 나빠, 어느 게 옳아, 어느 게 그러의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변화를 한다는 겁니다. 구멍가게가 편의점으로 변화하듯이 현재의 장기요양 기관이 예, 조금 더 다른 쪽의 장기요양 기관으로 바뀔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스마트폰이 그렇잖아요. 예, 키오스크가 그렇고. 예, 저도 이거 낯설어 죽겠어요. 이거. 아, 미치겠어요. 저도 스마트폰 쓰지만 그 기능의 10분의 1도 못 쓰고 키오스크 있는 식당에 가면 지금 다 대부분 데 다야. 가면 낯설고. 이게 저만 그런 건 아닐 거라는 거예요. 예, 대부분 다 장기요양 기관 하시는 분들도 공감을 하실 겁니다. 자, 구멍가게가 편의점으로 바뀌잖아요. 예, 이건 변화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시대가 변화하듯이. 그리고 2028년이 되면 보다 이 변화가 빨라질 거라는 겁니다. 예, 핵심은 장기요양 기관 반드시 변한다. 뭐로? 편의점으로. 자, 지정제, 갱신제, 현지조사, 평가 뭐 이런 거 한 5년 전하고 지금을 비교해요. 5년 전에 지정제, 갱신제 없었죠?
그죠? 지금 새로 생겼죠? 예. 지정받을 때 PT까지도 해야 되죠? 대표님들도 전부 다 어때요? 2025년도 9월 달에 다시 갱신 신청하셔야 되죠? <laughs> 그죠? 현지조사, 아, 옛날하고 지금은 많이 차이가 많이 나요. 평가 또 많이 차이 나잖아요. 처음 시작할 땐 2년에 한 번씩이었어. 지금 3년에 한 번씩으로 바뀌고 또 내용도 어때요? 아, 누가 컨설팅을 못 해줄 정도로 많이 내용이 바뀌었어요. 예. 그리고 또 어때요? 여기저기서 대기업이 조금씩 조금씩 진출들을 하죠. 막 바뀌는 거예요. 예. 오지 마 이런다고 될 게 아니라 대기업 진출하는 것도 그래 너희도 오는구나. 제도가 바뀌는구나. 변화하는구나. 이렇게 인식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변화에 적응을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그거 맞춰가지고. 예. 편의점으로 어때요? 바뀌었으니까 장기요양기관도 편의점으로 바뀔 거니까 나도 편의점식 사고방식과 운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게 먼저 선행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영업을 막 뛰기 전에 생각해보니까 대표님들이 너무 어때요? 과거에 이렇게 그 구멍가게식의 어떤 운영이나 이런 거에 익숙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오늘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편의점식으로 바뀌어야 된다. 구멍가게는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편의점으로 바꿔야만 한다. 예. 그러면 어떤 거냐? 구멍가게와 편의점이 어때요? 극명하게 틀린 게 뭘까요? 장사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구멍가게는 장사식이란 말이에요. 손님이 오면 아이고 개똥이 엄마, 아이고 뭐 어르신 뭐, 예? 아이고 뭐 순이 아빠 뭐 이러면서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이 가게를 운영하고 그 끈끈한 정 때문에 어때? 아유 저기 그 전원일기 보면 그런 거 나오죠. 왜? 전원일기에 보면 그 뭐야 그 슈퍼가 하나 있는데 구멍가게가 하나 있는데 거기 주인이 이제 이렇게 지키고 있다 보면 읍내에서 싸니까 식용유 사갖고 <laughs> 들어오다가 예. 아 이거 딱 눈치 보고 어때요? 그 안 보이게 이렇게 숨겨갖고 들어오는 장면을 봤던 기억이 있어요. 예. 그럼 어때요? 또 그것도 들키면 어때요? 아유 우리도 싼데 왜 거기서 사? 막 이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때요? 이렇게 의리나 정이나 뭐 이런 거로 움직이는 이 구멍가게, 즉 이 장사를 편의점은 그렇게 안 하죠. 손님이 들어오든 안 들어오든 거의 신경 안 써요. 예. 딱 정해져 있는 걸 파는 거야. 딱 정해져 있는 거를 딱 골라갖고 오면 바코드 찍어서 얼마입니다. 카드 내고 땡이에요. 그 손님하고 나하고 인사도 잘 안 해. 물론 인사는 하겠지만 서비스 차원에서. 즉 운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장기요양기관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보거든요. 장기요양기관도 장사식으로 막 그냥 이렇게 하지 마시고 뭔가 체계적인 운영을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예. 그래서 저희가 자꾸 이제 저희도 지도점검 그 예비 모의 지도점검 해가지고 저희 차량을 돌리고 운영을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제대로 된 운영이 지금 되지 않으면 평가도 그렇고요. 갱신제도 마찬가지예요. 그때 당시에 딱 닥쳐서 무엇을 준비하려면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걸 누가 컨설팅을 해준다? 다 거짓말이에요.
네, 책임 안 집니다. 예, 갱신 받게 해줄게. 요새 그러신 분들 많죠? 예, 그 분들이 무슨 재주로? 전국 250개 시군구의 특성별로 다 맞춰가지고 뭘 준비를 해줘. <laughs> 아무튼 뭐, 예, 장사를 하지 말고 운영을 좀 해야 된다. 또 하나는 기다리지 말라는 거예요. 과거처럼 이렇게 구멍가게처럼 기다리고 가만히 있어서 어때요? 손님이 오기를 기다리는 그런 행태는 안 된다. 지금은 어때요? 영업을 본격적으로 뛰셔야 된다. 나를 알려야 된다. 예. 즉 영업에 보다 치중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영업은 뭐 모든 기업이 모든 어떤 장사들이 필수로 해야 되는 거예요. 장기요양 기관도 반드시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영업에 좀 더 치중하시고 그래서 규모를 좀 키우고 이익을 좀 내야만 그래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 지역에서 좀 우뚝 서고 좀 이렇게 뭐 지정제든 갱신제든 하다못해 무슨 뭐 평가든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정말 어때요? 운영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장기요양 기관이 돼야 되지 않을까. 예. 즉 지정제든 갱신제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평가든 또 현지조사든 어때요? 규모가 크면 문제가 발생하면 문제를 해결하는 식이 되는 거거든요. 그게 진짜 운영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